아, 장모님, 이리 좀 잠깐 앉아보세요.
아이고 뭐하는데 자꾸 바쁜데 자꾸 이거 온나 저 온나.
<laughs> 오늘 제가 중요한 단백질에 대한 정보를 좀 가르쳐 드릴게요. 우리 몸에 단백질이 아시겠지만 근육, 머리카락, 피부, 손톱 이런 게 다 단백질로 돼 있거든요. 근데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자꾸 단백질이 빠져나가요. 그래서 우리가 매일마다 단백질을 조금씩 보충해 줘야 되거든요.
뭐 갑부가 뭐 만날 왜 소고기를 먹노? 밭에서 나는 저 소고기를 많이 먹어.
맞아, 맞아. 사실은 단백질이 꼭 고기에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. 이 식물성에도 단백질이 있어서 우리가 식물성 단백질 먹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우리가 또 단백질이 잘 들어가 있는 식물성 단백질이 있어요. 이거 아시죠? 대신에 이런 식물성 단백질은 소화도 잘 되고 또 영양소도 골고루 들어가 있다 그래서 좋다 그래요. 그래서 이런 단백질 이거 제가 많이 갖다 드릴 테니까 많이 드세요.
이 많은 거를 많이 먹고 배 터지면 왜 뭐.
<laughs> 맞아요. 그래서 이걸 다 먹을 수는 없고 요런 식물성 단백질 대두나 녹두나 이런 데 좋은 성분만 이렇게 모아가지고 만들어 놓은 것들도 있어요. 제가 그런 거 해가지고 좀 갖다 드릴게요.
고맙네. 우리 남서방 최고야.